가장 중요한 만남은 뭐냐면 사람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그 만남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엄청나게 바쁘셨는데 35절 예수님께서 언제 일어나셨죠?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어둠컴컴할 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무엇을 하셨냐면 어디에 가셨다? 한적한 곳에 가셨다는 거예요. 왜 한적한 곳에 가셨을까요? 유튜브 보려고요? 예? 게임 하려고요? 절의 끝에 보면은 왜 가셨느냐라고 했을 때 조용한 곳으로 가셔서 뭐 하셨다? 기도하셨다. 예수님의 목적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많이 만나셨잖아요. 많이 만나셨잖아요. 그렇죠? 사람 많이 만나셨는데 그 사람들을 만나기 전에 또 많은 사람을 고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고치는 사역을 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기도하시는 장소가 있었고 그 시간을 떼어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한적한 곳에서 자신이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거기 학교에 그 사감님이 있었는데 그 학교의 사감님이 좀 독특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신학생들을 몇 시에 깨웠냐면 새벽 4시에 깨웠어요. 새벽 4시에. 그래서 운동장이 있었는데 기숙사에 있는 학생들을 다 운동장에 몇 시에 집합을 시켰냐면 4시 반이면 다 집합을 시키셨어요. 4시 반에 딱 모이면 채플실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운동장을 한 바퀴를 쫙 돌고 채플실을 가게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사람들하고 먼저 얘기하지 마라. 새벽에는 사람한테 인사하지 말고 그냥 걷고 채플실에 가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먼저 이야기를 나눠라. 제가 이걸 평생 잊지 못하는데 그분이 신학생들을 좀 일찍 깨운 것은 좀 불만사항이었지만 사람과 먼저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과 먼저 이야기를 해라 라는 것이 아직도 신학교를 졸업한 지 이제 몇십 년이 됐지만 기억에 생생하게 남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왜 이렇게 주일날 또 평소에 말씀을 묵상하는가? 사람들하고 말을 나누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 때 우리는 회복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이 잠을 주셨어요. 왜요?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가 잊어야 될 것들, 끊어야 될 것들, 후회되는 것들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잠시 머무르게 하나님께서 하시고 우리에게 육체적인 회복, 정신적인 회복, 영적인 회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복을 위해서 이른 시간에 한적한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새벽 기도나 아침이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필요해요. 안 그러면 우리는 중독, 우울에 마구마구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쩔 수 없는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 젊은 사람들이 미디어 중독자가 되게 많아요. 미디어 중독에 빠져서 1시간, 2시간이 아니라 3시간, 4시간, 5시간 계속 보고 보고 또 봐도 채워지지 않는 그 속, 채워지지 않는 느낌. 아, 이거 뭔가 지식적으로 배울 것 같아. 근데 배우는 것도 없고 시간 낭비하고 몸만 피곤하고 이런 경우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10분, 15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찬양을 듣고 하는 게 때로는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느껴지냐면 시간 낭비처럼 느껴요. 시간 낭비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시간 낭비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영적으로 건강하면 이게 보약인 거예요. 이게 보약. 매일 먹는 말씀이 보약인 것이고 매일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힘을 주고 회복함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목회자 중에 이런 분이 있어요. 누가 새벽 기도를 만들었냐? 내가 그 사람을 가만두지 않겠다. 목회하면서 새벽 기도만 없어도 굉장히 할만한데 누가 이걸 만들어갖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만드셨어요. 예수님께서 새벽 일찍 일어나셔서 새벽 기도를 하셨고 이게 농경사회에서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서 농사를 지으면서 그 시간에 일찍 일어나니까 예배를 드리고 가지 않았겠느냐? 그런데 사실은 이 농경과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일찍 일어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무엇인가를 먼저 하기 전에 먼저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전도하러 나가셨다라는 거예요. 전도하러 나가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냥 기도만 하고 하루를 끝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냐라고 할 때 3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러니까 갈릴리 한 곳을 가신 것이 아니라 온 갈릴리에 다니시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시냐면 회당에서 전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전도. 그러니까 예수님의 목적은 단지 나 혼자만 기도할 거야, 나 혼자만 영적인 삶을 살 거야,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그 기도를 하시면서 또한 전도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만 하지 마시고 공부하면서 전도하시고, 일만 하지 마시고 일하면서 전도하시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전도하신 곳이 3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모든 곳을 다니셨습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귀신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이 전도를 하시는데, 말씀을 전하시는데 어디에서 하셨다고 했어요?
회당이라는 곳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이 많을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많죠. 그 유대인들은 헬라의 전통의 사회에서 골수 분자로 율법을 준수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시대랑 상관없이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율법을 준수하면서 그들은 율법을 지키는 거에 대한 자긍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이 율법 지도자들과 율법을 지키는 자들은 부딪힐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런 거죠. 우리나라의 초창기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기독교가 환영을 받았을까요? 나쁘다고 이해를 못 받았을까요? 이해를 못 받았어요. 왠지 아세요? 기독교의 정신은 뭐예요? 남녀 평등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는 가부장적이고 남녀 평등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는데 기독교가 들어오면 맞지 않잖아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대인들도 기독교의 예수님의 말씀이 좋은 것 같지만 자기의 사회에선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단 말이에요. 그들은 율법을 통해서 행위로 뭔가 자기가 의로움과 종교성을 드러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너희 그렇게 하는 거 다 가증스러운 거야. 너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너는 회칠한 무덤이야. 너네 너무 외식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 내가 다 알아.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을 예수님이 꾸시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회당은 굉장히 건전한 토론과 평화로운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아주 신랄하게 토론을 하고 비판했던 그런 상황이 연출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예수님께서 아주 편하게 복음을 전하시고 유대인들이 굉장히 맞아요, 예수님, 우리가 율법을 다 버릴게요. 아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율법의 완성을 우리도 지킬게요. 그걸 따를게요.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예수님은 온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부딪히는 자들이 있었지만 어려운 자들이 있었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는 더 우리가 순수한 복음과 순수한 신앙을 이야기하면 더 많이 핍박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단이 얼마나 돼요? 지금 이단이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이단이 얼마나 돼요, 우리나라에? 200만이에요. 공식적으로 200만이에요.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하면 더 많을 거예요. 근데 기독교인들은 지금 우리가 300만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런 장로교, 뭐 침례교, 건강한 교회는 300만으로밖에 안 봐요. 근데 앞으로 5년, 10년이 되면 이 이단은 300에서 400만이 될 거고 우리 정통이라고 하는 교는 200만 정도로 주저앉을 거예요. 150만, 200만으로 주저앉을 거예요, 여러분.
이단들이 훨씬 더 앞으로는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성도들은 얼마나 됩니까? 가나안 성도들은 지금 공식적으로 가나안 성도, 교회는 안 나가면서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상한 곳에서 성경 공부하고 유튜브로 신앙 배우는 사람들이 200만입니다. 200만. 그러니까 앞으로는 유튜브에 이상한 말, 11조는 왜 해야 돼? 교회는 왜 나가야 돼? 뭐 동성애가 왜 문제인데? 꼭 결혼해야 돼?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말하는 그 자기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그런 신앙인들이 200만이 넘고 그 안에서 건강한 사람들은 분명히 있죠. 하지만 잘못된 공동체성과 잘못된 신앙관을 갖기가 너무 쉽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200만, 이단이 200만, 지금 400만이 정통교회 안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 그렇다고 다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게 이단들은 분명히 잘못됐지만 가나안 성도들에는 여전히 건강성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죠. 하여튼간 정통교회에 있는 이 300만이라는 크리스찬들이 그 안에서 서로 토론을 하고 나갈 때 오히려 여러분 부딪히는 게 더 많다라는 거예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인가를 진리를 설명했을 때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자들이 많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오히려 순수한 믿음에 대해서 신앙생활에서 이야기하면 너네 광신도들 아니야? 너네 잘못된 거 아니야? 너네 왜 그렇게 믿는데? 오히려 그런 소리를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복음을 전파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이 한마디 하니까 사람들이 다 이해하고 다 따라줬다라고 절대 생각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기독교는 복음을 이야기하고 진리를 이야기하면 훨씬 더 핍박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